안녕하세요. 반복되는 역사입니다. 오늘은 주변의 강대국 중국과 한민족이 역사에서 어떻게 관계를 설정했는지 알아보고 지금의 위치와 앞으로의 위치를 역사에 비춰 알아보겠습니다. 중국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엄청난 인구, 광활한 땅, 이름만으로도 심적으로 두려워하거나 압도당하는 한국인들이 많은데요. 정말 대한민국이 아직도 중국을 두려워해야 할까요? 늑대는 양을 사냥할 때 양떼의 숫자에 겁먹지 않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또 늑대는 제일 약한 상대가 아닌 가장 강한 상대를 선택해 공격한다는 명언도 있죠. 이런 용맹 때문에 기마민족들은 늑대를 숭상했습니다. 우린 용맹하고 자랑스러운 기마민족의 후예입니다. 그럼 우리 조상들이 중국을 어떻게 대했는지 그 역사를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민족의 강인함을 보여주는 고구려의 역사는 중국 한족과의 전쟁의 역사였죠. 고구려가 북방민족이 아닌 중국을 공격한 기록을 보면 고구려 오대왕 모본왕이 요서지방과 지금의 북경 근처의 태원을 공격하죠. 후한이 고구려의 반란자를 받아들이자 고구려가 후한까지 응징에 나선 것입니다. 이에 중간에 낀 요동지역의 태수가 고구려와 후한의 전쟁을 중재하며 전쟁이 일단락되죠. 침공을 당한 쪽이 아무런 공격이나 보상도 없이 전쟁이 끝났다는 건 일종의 굴복을 의미하는 것이죠. 또한 우리 역사 최초의 모후섭정자로 기록된 고구려 육 대 태조왕의 어머니 부여태후는 집권하고부터 후한과 끊임없는 전쟁을 합니다. 서기 오십사 년 요서를 군사 일만 오천으로 선제 공격해 한나라군 오만을 격파하고 요동을 회복하였으며 서기 오십오 년 한나라가 십만 대군으로 쳐들어오자 부여태후가 직접 출전해 적군을 모두 격파하고 오히려 요서 지역까지 점령하죠. 고구려 십일 대왕 동천왕에 이르러 다시 요동을 공손씨 세력이 차지하자 고구려는 위나라와 동맹을 맺고 공손씨를 멸망시키죠. 멸망시킨 요동을 위나라가 다 먹어버리자 화가 난 고구려는 위를 선제 공격하죠. 위나라가 반격하자 고구려가 적을 모두 괴멸시키고 위는 전열을 정비해 더 많은 대군으로 쳐들어와 고구려 수도 환도성을 함락시키죠. 고구려의 동천왕은 위군을 피해 퇴각하던 중 유의와 미류의 항전으로 위군을 격퇴시키죠. 그 뒤로도 위는 계속해서 고구려를 공격합니다. 이백오십구 년 위의 장수 울지혜가 고구려를 공격하자 중천왕이 양맥전투에서 위군 팔천을 몰살시켜 위의 고구려 전략에 심각한 타격을 주죠. 강한 힘만이 자주와 자존을 지킬 수 있음을 역사는 기록합니다.
수가 중국을 통일한 뒤 고구려의 신하가 될 것을 강요하자 오백구십팔 년 고구려의 이십육 대 영양왕은 기마병 일만을 이끌고 요서를 선제 공격합니다. 이것이 칠십 년에 걸친 수당 제국과의 전쟁의 시작입니다. 고구려는 전쟁을 두려워하지 않고 자존을 지켰고 고구려뿐 아니라 신라도 당나라가 고구려 멸망 이후 신라까지 지배하려 하자 신라의 서로유 장군과 고구려 부흥군 고연무 장군을 지원하여 신라 고구려 부흥군이 육백칠십 년 요동 오골성의 당군을 선제 공격하며 칠 년 나당전쟁이 서막을 엽니다. 신라는 당대 최강국 당에게 정면으로 도전하며 굴종이 아닌 자주를 택합니다. 그 뒤 요동에서의 패배와 성문전투에서의 패배를 교훈 삼아 매소성 기벌포에서 신라군은 대승하며 당군 이십만을 격파하고 대당전쟁에서 승리를 합니다. 이때 고구려 신라 백제가 비로소 하나가 되죠. 고구려의 뒤를 이은 발해도 천문령 전투에서 당군 수만을 격파한 뒤 나라를 세우며 패권국 당에 도전합니다. 발해가 점점 세력을 확장하고 당은 흑수말갈족과 연합해 발해를 압박하죠. 발해의 장문휴 장군이 수군 선단을 이끌고 중국 산둥성의 등주를 공격해 등주자사 위준을 죽이고 등주를 초토화시켜 당의 수군이 발해를 공격할 전초기지를 제거하고 발해는 거란 돌궐과 연합해 마도산에서 당군을 괴멸시킵니다. 이후 당은 발해와 우호를 하는 방향으로 선회합니다. 당의 인구의 수십 분의 일밖에 되지 않지만 늑대의 정신으로 승기를 잡고 힘으로 대등한 관계를 이룬 것이죠. 남북국 시대 이후 고려는 고구려의 후예답게 거란족의 요나라와 수십 년의 전쟁 끝에 귀주대첩으로 동북아시아의 삼 축 중 한 축을 담당하며 요와 송나라의 우위에 선 국제관계를 설정합니다. 요를 이긴 승전국 고려는 송나라에게 사신단이 방문할 때 조공사절이 아닌 나라의 손님이란 뜻의 국신사로 송나라를 방문하였으며 거란족 요나라를 견제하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고려와의 친교를 위해 고려 사신들을 극진히 대접하죠. 그 와중에 사신 접대 비용과 과도한 송나라에서의 혜택으로 송의 백성들이 고려 사신 접대에 괴로워했다고 기록하죠. 이에 시인으로 잘 알려진 송의 소동파는 고려에 대한 과도한 혜택을 없애고 고려와 단절을 주장하죠. 송나라가 요나라를 공격할 때 고려가 도와주는 것도 아닌데 왜 고려에 엄청난 대가를 지불하냐는 것입니다. 허나 이 말은 국제관계를 전혀 모르는 말로 만약 고려가 요와 친교해서 요의 후방이 안정된다면 요는 걱정 없이 송나라로 쳐들어올 수 있다는 간단한 국제정세만 알아도 할 수 없는 말이죠. 이는 고려가 요나라에 갔을 때도 다르지 않았고 고려 사신은 거만하고 포악해 자신들의 비위를 거슬리면 채찍질을 하고 머리채를 잡는 등 횡포가 심하였다고 요나라 사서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국제정치의 원리가 나오죠. 중립은 우리가 어느 한쪽에 붙었을 때 판세가 확 쏠릴 만큼 힘이 우리에게 있을 때 가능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약자에게 좋은 친구란 없다란 명언이 생각나죠. 위의 예를 보면 우리나라가 중국에 강하게 맞설 때 우리는 대등한 국가로 인정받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를 토대로 앞으로의 한중 관계를 만들어가야 굴종적이지 않은 수평 관계를 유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반복되는 역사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